여러분 안녕. 오랜만이야. 자, 오늘은 토요일인데 긴급하게 원래 내가 휴무하기로 했던 날인데, 그리고 우리 팀장이 백화점하고 영화관 배송하는 거 당직 쓰는 날인데, 원래는 나올 예정은 없었어. 근데 갑자기 긴급으로 나오게 된 이유가 어저께 갑자기 본사에서 긴급 메일이 하나 들어왔더라고. 내용은 샤넬하고 루이비통 이 물건 발송할 게 엊그저께, 응? 금요일날 우리가 배송해야 될 건데, 이게 전국적으로 다 누락이 됐다는 거야. 일부 물건이. 그래가지고 오늘 다 돌려야 되는 상황이 된 거지. 왜? 자, 어저께 배달 못한 거 오늘 돌리는 것까지는 괜찮아. 하루 정도 고객들이 늦어지는 건 이해하니까 그래도. 그런데 우리는 토요일날 배송 안 하고, 그리고 일요일날 쉬고 월요일날 쉬면 금요일날 받을 물건이 결론은 토, 일, 월 3일이 연착되는 거거든. 3일이 늦게. 그럼 이제 고객들 입장에서는 빡치지. 그리고 뭐 토요일날 뭐 약속이 있어서 뭐 샤넬에서 뭐 화장품을 샀다, 백을 샀다, 뭐 루이비통에서 뭘 했다, 뭐 여러 가지 다 필요해서 산 건데 도착이 늦어진다는 건, 또 반대로 얘기하면 거래처에서는 고객한테 또 그 신뢰를 잃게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그 컴플레인이 심하게 들어오겠지. 그래가지고 이제 본사에서 긴급으로 협조 요청이지. 그거를 우리가 토요일날 휴무하는 거 다 알고 있는데, 공식적으로 우리 일양택배는 토요일날 휴무인데, 응? 그런데 어쩔 수 없는 거 다 아는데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이제 긴급으로 좀 협조 요청이라고 그래서 토요일날 배송 좀 진행해달라 요청이 왔고, 보니까 뭐 모든 지점들이 다 해준다고 그렇게 뭐 댓글 달았더라고. 근데 나는 댓글은 안 달고 그냥 뭐 하면 되지 하고 그냥 다 회신을 안 했더만 본사 여직원이 전화가 왔어. 회신이 없어서 확인차 전화했다고. 할 거냐 말 거냐. 그래서 아니 할 거다고 그랬더니 좋다고 그러면서 끊더라고. 그렇게 됐어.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다 발송 누락된 게 이제 오늘 처리되는 과정이고, 나는, 난 내가 아니라 우리 구, 내가 관할하는 서울 동작구, 관악구 이 두 개 구에 누락된 물건이 그러니까 30건이더라고. 30건. 거기다가 토요일날 지정일 배송을 해서 이렇게 뭐 오는 게 있는데, 샤넬 거에서. 그래서 그 샤넬 거 토요일날 지정일 배송으로 그거 하나, 그리고 또 하나가 뭐 시실리 쪽에서 백화점 건데 그것도 있길래, 그래서 이제 총 32건 이제 배달했는데, 오늘은 내 대신에 당직 쓰러 나온 우리 오승민 팀장이 아, 그러면은 자기한테 그래도 사당동, 자기가 이제 마지막 코스가 사당동에서 끝나니까 사당동만 자기한테 달라는 거야. 자기가 그거 도와주겠다고. 아, 그래서 너무 thank you하지. 그래서 그 사당동이 쉬어보니까 10개더라고. 그래서 10개 얼른 토스해주고, 그래서 나는 이제 22개 갖고 관악구 동작구를 다 도는데, 야, 넓어서 그런지 진짜 시간 정말 졸라 오래 걸리더라 진짜. 근데 올해 목표가, 방금도 욕 나갈 뻔했는데, 올해 목표가 그리고 욕 안 하고 고운말 하기거든. 아, 그런데 이게 자꾸 고운말이 자꾸 안 나와. 어? <laughs> 습관처럼 이렇게 험한 말이 나가는데, 하여튼 졸라게 넓어가지고 좀 고생 좀 했어. 뭐 물건은 가볍고 뭐 그러니까 나쁘진 않지만, 그리고 뭐 그거 하느라고 아이고 기름 야 5만원 넣고 들어간, 아까 저 아침 새벽에 5만원 넣고 주유소에서 5만원 넣고 출발했는데, 아이고 아까하고 똑같아지네 이거. 응? 남양주 이제 진접읍 장현에서 출발해가지고, 응? 금천구까지, 우리 센터가 있는 금천구까지 갔다가 관악 동작구 전체를 싹 다 돌아버리니까 기름도 많이 먹네. 이건 속된 말로 딱 뭐 기름값 벌고 가는 거, 기름값도 못 벌었네 그러고 보니까. 어? 아이씨 짜증나. 어? 야, 이거는 그냥 한 건당 10,000원씩 쳐줘라. 씨. 아, 인간적으로. 본사 여러분 혹시 보고 계신가요? 아, 기름값이 안 나왔어요. 기름값 좀 보내주세요. 아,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어? 이런 거는 통 크게 본사에서 주유 쿠폰 뭐 이런 거, 주유 상품권 이런 거 하나씩 나눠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좀 한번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배송 끝나고 이제 집으로 퇴근하는 길인데, 오늘 또 쿠팡 쪽에 그 신규로 들어온 사람들 그 배번호판 이제 작성해서 보내야 되고, 또 우리 쪽으로 그 쿠팡 타 업체에 있다가 우리 쪽으로 이렇게 이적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래서 이적 동의서 써가지고 이제 저쪽 쿠팡에 보내야 되고, 뭐 이렇게 좀 또 서류로 해서 이제 처리해야 될 업무가 좀 몇 개 있는데, 그런 것 때문에 좀 얼른 들어가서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 그냥 하루하루가 그냥 넘어가는 일 없이 어떻게 어떻게 익사이팅하게 그냥 일이 버라이어티하게 그냥 펼쳐지네. <laughs> 아이고, 그래도 또 오늘 하루도 무사히 현장 일 마치고 그래 들어가게 됐다. 아이고. 자, 여러분, 우리 그리고 연합 식구들, 다들 오늘 고생하고, 내일 저 하루 푹 쉬고 또 월요일날 보자.